트레이딩 히스토리 시간입니다. 주말인데 다들 잘 쉬고 계시겠군요. 시간이 네, 새벽 네 시가 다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어, 금요일날 매매는 뭐 전체적으로 어, 나쁘지 않게 끝난 것 같은데 뭐 지수도 그렇게 뭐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나쁘지는 않았는데 어, 정말 이번 주 한 주는 조금 치열했다고 해야 되나요? 음, 정말 뭐 우리 증시뿐만이 아니고 미 증시도 마찬가지고 정말 치열한 한 주였죠. 음, 그래서 상당히 좀 곤혹스러운 한 주였기도 했고 정말 별별 일들이 많았던, 어, 그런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어, 지수가 조금 선방을 해주고 금요일날로 좀 빠질 줄 알았더니 금요일날로 그렇게 빠진 것 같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는, 어, 아주 좀, 어, 마음이 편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이번 한 주를 돌아봤을 때도 또 다음 주, 그 다음 주도 결코 당분간은 이렇게 안심을 하고 있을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다라는 것이 우리가 지금 항시 느끼고 있는 요즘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좀 잘 기억하시고 세상이 뭐 어떻게 되든 어떤 상황으로 흘러가든 우리는 항시 우리의 영역만 잘 관리를 하면 됩니다. 꼭 그 점을 잘 잊지 마시고 항시 마인드를 잘 갖추시길 바랍니다. 자, 트레이딩 히스토리는 우리가 매매했던 내용들을 돌아보면서 자신의 스킬을 또 공부도 하고 수정 보완하는 시간인데요. 조용한 시간에 조용하게 앉아서 스스로가 수정 보완하는 시간을 꼭 한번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자, 금요일날 진행했던 종목들 그렇게 많지는 않았지만 하나씩 돌아보면서 수정 보완할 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일날 매매 중에서 가장 빼어놓을 수 없는, 음, 아주 드라마틱한 흐름을 보여주는 종목은 에르코스가 그 중에 한 종목은 될 겁니다. 어, 당일날에 에르코스 같은 경우에는 상당한 파동을 보여주었죠. 음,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다시 여기까지 내려오는, 어, 여기까지 다시 또 내려오는 이러한 흐름, 그리고 다시 상승하는 이러한 흐름, 결국에는 상가까지 안착을 하게 되는 아주 기염을 통합니다.
음, 에르코스는 정말, 음, 금요일 날에 가장 좀 여러 가지 종목들이 드라마틱한 종목들이 있었겠지만 상당히 그런 점에 대해서는 음, 다른 종목이 어떤 종목에 비해서도 어, 상당히 어, 드라마틱한 그런 하루를 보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나중에 어떤 식으로 뭐 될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금요일 날 하루의 모-, 모습 치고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어, 돌아보면은 음, 우리가 첫 번째 타점을 잡은 지역이 이만 오천 원과 이만 육천 원을 이렇게 잡았지 않았습니까? 이만 오천 원 이 지점쯤 되겠죠. 그리고 이만 육천 원 이 지점쯤 될 것이고, 첫 번째 타점을 우리가 진행을 했을 경우에는 아침에 우리가 이만 육천 원으로 일단 진행하면 됐지 않습니까? 음, 이 지점 되겠죠. 그래서 이 지점에서 여기까지 수익이 발생했는데 여기서는 큰 수익은 나오진 않았습니다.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어, 그렇게 발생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요 중간에 다시 한 번 더 또, 어, 파동을 주었지만은 큰 파동은 주지는 못했습니다. 음, 이 정도에서 또 파동을 한번 주기는 했죠. 음, 근데 수익률은 한 육 퍼센트, 어, 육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가장 좋은 거는 이쪽에 이만 오천 원 구역에서 이제 우리가 승부를 걸었던 이것이 가장 대박이었죠. 이런 큰 수익을 주면서 상가까지 안착을 해버리죠, 이놈이. 음, 이 종목 하나로만 해도 거의 뭐 한, 음, 이십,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나올 정도로, 어, 수익률이 상당했는데, 음, 일 차, 이 차, 그리고 마지막 삼 차까지 이어지는 이 매매가 정말 대단했죠. 그래서 매매를 했던 내용이 대단했다기보다도 이 종목을 잘 선택을 해서 우리가 잘 끌고 오면서 이 종목을 집중적으로 추적을 했다는 점에서는 상당히, 어, 나쁘지 않았다고 봐요. 그래서 에르코스는, 음, 요 근래의 급등주 중에서도 좀 인상 깊은 종목이라 계속 보고 있었던 종목이었는데 오늘 상가까지 안착을 하니까, 아, 상당히 좋은 금요일 마무리를 해준 좋은 종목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한번 또 흐름 보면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힘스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인상적인 트레이딩이었습니다. 어, 현대힘스는 우리 시초가에 제일 먼저 공략한 종목이기도 하죠. 어, 당일의 시가가 십사, 십칠 퍼센트? 어, 십칠 퍼센트 정도로 출발한 종목이었습니다. 십칠 퍼센트 정도인데 한 삼 퍼센트 정도 밀렸다가 이렇게 밀렸다가 이제 상승을 하는 그런 흐름이었는데, 아침에부터 우리가 딱, 어, 공략 관점을 가지고, 어, 봤던 종목이라 추적이 계속됐던 거죠. 그래서 다시 시가를 회복하는 이 시점이 가장 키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한 삼 퍼센트 떨어지고 올라가니까 뭐 당연히 이거는 우리 또 시가 회복할 땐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그 길로 쭉 내달려 가지고 상한가까지 안착을 하게 되죠. 음, 수익률 폭은 크지도 않았습니다. 아침에 시가가, 어, 높은 편이라서, 음, 그렇게 높은 편, 저 수익률은 높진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이 아침에 제일 먼저 상에 가장 강력한 힘으로 밀어붙이는 이런, 어, 스타일은 금요일인데 좀 더, 보기가 드물거든요. 이런 스타일은. 근데, 음, 우리가 금요일날 딱, 딱 집어서 했죠. 현대힘스는 딱 한, 한 종목 딱 집어서 아침에 보았는데 잘 마무리가 되어서 뭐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뭐 수익률을 떠나서, 어, 우리가 노렸던 종목들이 상가까지 갔다는 것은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라고, 어, 표현하고 싶습니다. 일단 다음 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불어 가지고 우리가 에이치제이 중공업도 같이 보았지 않습니까? 어, 힘스하고 같이 짝을 맞춰서 보았는데, 어, 이것은, 음, 잘 대응을 했던 것 같아요. 뭐 여기 이 부분은 우리가, 음, 힘스의 이제 흐름을 봐야 되니까 접근하기 좀 어려웠는데, 힘스가 어느 정도 상승폭을 완전히 잡아주고 있는 상태에서는 어느 정도 안심이 되기 때문에 약간의 눌림목을 눌러보고 이제 들어간 상태인데, 뭐 수익률은 한 십 퍼센트 어, 조금 넘게 나온 것 같은데, 그래도 상가까지는 뭐 기대할 만한 거는 못 됐죠. 못 됐는데 그래도 아주 뭐 높은 수익률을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짝짓기 매매는, 어, 종목만 잘 골라 놓으면 정말 조금 수월케, 어, 수익을 먹는 거죠. 여기 보면 뭐 기관들이나, 어, 이런 것도 당일날에 뭐 물건을 좀 제법 넣었네요. 그래서 에이치제이 중공업은, 어, 힘스하고 같이 아주 가볍게 잘 매치가 잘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주 고마운 친구였습니다. 자, 상지건설 같은 경우에는 참 이번에 조금 아쉬운 점을 많이 주기도 했고, 어, 제 마음 같아서는 좀 여러 가지로 좀 생각이 좀 많은 종목이기도 했습니다. 어, 종목이긴 했는데, 어, 뭐 아쉬움은 좀 아쉬운 대로 남겨두고, 우리가 이 날짜에, 어, 충분히 들어갈 수 있, 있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아, 너무 조금 안전빵으로, 그때 호가가 너무 얇았으니까 안전빵으로 해야 되겠다는 생각 때문에 하질 않았는데, 개인적으로 볼 땐 들어가야 될 장면이었거든요. 놓친 점이 아쉬웠는데, 뭐 매매하다 보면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 이날 이제 점상 풀린 날에 좀 진행을 해서 오늘 이제 뭐 상한가 수익은 먹었습니다만은 좀 많이 흔들렸습니다만 아침에 좀 많이 흔들렸죠. 흔들렸습니다만은 그래도, 어, 현재 시장을 끌고 가고 있는 급등주 대장주니까 당연히 관심은 또 가져봐 줘야 되죠. 상지건설은 오늘, 음, 일단 뭐 수익을 챙기고, 어, 수익을 챙기고 다시 진행을 하는 그런 형태로 진행을 됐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끌고 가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죠. 챙겨 먹고 끌고 가고 챙겨 먹고 끌고 가고 그런 식으로 아마 진행이 당분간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티스 같은 경우에도 금요일날 가장 아주 리드미컬한 그런 파동을 준 종목이기도 합니다. 어, 이틀 동안 점상을 갔잖아요. 점상을 간 종목이라 좀 특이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점상으로 간 종목이었는데, 어, 생각만큼은, 어, 이 종목이 어떤 흐름을 이제 이어줄지는 좀 궁금하긴 궁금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 점상을 간 종목이 이렇게 힘없이 꼬꾸라진다라고 생각하기에는 조금, 음, 실망스러운 점은 있었어요. 하지만 아마 이게 자기 한계였겠죠. 뭐 더 이상 갈 수 없는 그런 한계, 예, 그런 한계였는데, 음, 마지막 날은 그래도 뭐 나름대로 정석대로, 정석대로 불꽃놀이 한번 해주고 마무리된 것 같아요. 끝까지 치열하게 끝까지 여기서 불꽃놀이가 이루어졌죠. 그러다 보니까 전부 다 곳곳에, 어, 파-, 파동의 리듬이 나타납니다. 오늘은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움직이냐에 따라서 카티스는 많은 수익을 얻었는데요. 음, 조금만 집중을 했으면, 어, 아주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구조를 주었습니다. 우리가 기준가가 오늘 보면, 음, 첫 번째 공략할 때는 우리가 여기 보면 사천 원과 사천백 원에 이제 진행이 됐잖아요. 예, 사천 원. 음. 자, 뭐 일 차 파동에서 나름대로 한 뭐 크게는 나오지는 않았죠. 팔 퍼센트인가 뭐 사천백 원에 들어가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뭐 그 차이가 큰 차이는 없었어요. 한 팔 퍼센트 정도. 근데 그 뒤에 급락을 하지 않습니까? 급락을 할 때 우리가 다시 타점을 잡았잖아요. 그 타점이 삼천팔백 원과 삼천구백 원이었는데 삼천팔백 원까지는 오진 않았죠. 삼천팔백사십 원까지 왔는데 아마 이 근처에도 들어간 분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삼천구백 원으로 타점을 잡았으니까 삼천팔백 원과 삼천구백 원, 삼천구백 원도 또 체킹이 돼서 이제 그때부터 또 급등을 하게 되죠. 음, 여기서 또 수익 좋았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또, 또 하락을 하잖아요. 음. 다시 하락을 했는데 이제 삼천구백 원까지 안 오고 사천 원을 살짝 깨고 다시 회복을 하면서 다시 또 올라갑니다.
그러나 부지런히 참 많이 움직인 친구예요. 자, 여기서부터는 사천 대부터는 여기서 그대로 끌고 가신 분도 있을 것이고, 요렇게까지 음, 한번 승부 보겠다. 하지만 챙겨 먹으신 분들은 또 밀릴 때 우리 앞점에 잡았던 사천일백 원 이 기준점에서 또 아마 들어갈 기회는 됐겠죠. 하지만 또 뒤에 들어갔으면 여기도 또 하나의 포인트가 또 나오죠. 사천일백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또 포인트 또 나오지 않습니까? 올라갔다가 다시 또 내려오는 이 시점. 끝까지 수익을 마지막까지 주고 올라가는 그런 이제 매매죠. 그래서 음, 상당히 이번에 음, 카티스 같은 경우에는 파동의 폭이 상당히 뭐 대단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상한가까지 한번 올려주겠다 싶었더만 그리까지는 못됐죠. 시간이 좀 부족했고 너무 랠리가 심했죠. 너무 랠리가 심하다 보니까 피로감이 느껴지는 그런 매매였습니다. 예, 첫 번째 매매, 두 번째 매매, 세 번째 매매. 이제 보통 우리는 이 정도에서 끝내는 거죠. 세 번째 매매 정도로. 여기는 조금 이제 매매 욕심 있는 분들이 좀 달라붙었겠죠. 보통 이 정도 세 번째 매매로서 승부를 걸고 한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지어주는 이런 매매가 됐겠죠. 그래도 수익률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뭐 삼, 사십 퍼센트는 뭐 기본적으로 나왔으니까 카티스가 참 큰 수익을 준 셈이죠. 그래서 제가 늘상 입버릇처럼 말씀드리는 많은 종목이 필요가 없다. 한 종목이라도 야물딱 종목 만나면 그 종목 가지고 놀아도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이런 연유가 좀 많지요. 그래서 파동에 대한 공부나, 어, 기준가에 대한 공부는 항시 많은 숙련이 필요합니다. 앞으로도 또 부지런히 공부하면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바이오는 뭐 간단하게 단 한 번의 매매로 마무리가 된 아주 뭐 교과서적인 파동을 보여준 종목이었는데요. 음, 깔끔했죠. 깔끔하게 마무리를 지어주고, 어, 장을 마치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이 차 파동까지는 주진 않는, 어, 처음에 좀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 차 파동까지는 주지 않았던 그런 모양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도 단 한 번의 추적은 계속해서 여기서 약간은 많이 주춤거렸죠. 주춤거렸지만은, 어, 이런 것은 뭐 계속 매매하다 보면 충분히 있는 일이니까. 그래서 우리는 사천사백 원 이 기준가로 우리는 이제 진행이 계속됐죠. 어, 여기서부터 이제 물량이 들어오면서 그대로 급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익률 한 십팔 퍼센트, 예, 십팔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 이십 퍼센트까지는 안 나온 것 같아요. 십팔 퍼센트 나왔는데 그래도 뭐 상당한 수익이죠. 뭐 따지고 보면 에코바이오는 이런, 이런 매매가 참 편하거든요. 어, 뭐 시루, 씨름을 크게 하지 않고 딱 포인트 잡고 딱 대기를 꾸준히 이제 왔다 갔다 관찰을 하면서 지켜보면서 파동이 들어올 때 챙겨 먹는다. 이런, 음, 스타일의 매매가 참 편하긴 편해요. 조금 앞에는 좀 왔다 갔다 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에코바이오도 좋은 수익이었습니다. 아, 링크드 같은 경우에는, 어, 전일에 우리가 상종목으로 이제 가져온 종목이 있지 않습니까? 어, 상으로 가져왔는데 오늘, 어, 상수익은 뭐 챙겼죠. 예, 상수익은 챙겼고 오늘 점상이 출발됐으니까 당연히 뭐 상수익은 챙기, 챙겼는데 데이로 같이 진행이 됐지 않습니까? 근데 데이에서 조금 손발이 조금, 어, 조금 늦었죠. 상수익은 뭐 야물게 잘 챙겼습니다만은, 어, 잘 챙겼는데 좀 아쉽죠. 어, 이 종목은. 음. 그래서 링크드 같은 경우에는 오늘 우리가 팔백 원 단가로 이렇게 우리가 잡았지 않습니까? 잡았는데 조금 손발이 조금 늦은 분들은 팔백십 원이나 조금 더 주고 들어가도 상관이 없었는데 팔백칠 원에 들어가신 분들은 있는데, 어, 팔백 원까지 기다리다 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좀 아쉬웠습니다만은 다시 상에 들어갈 때 또 상매매로 다시 진행이 됐으니까, 어, 링크드는 오늘 상수익으로 마무리되고, 여기 진입하신 분은, 어, 그대로 수익을 안고 이제 상까지 보유하고 있으니까 뭐 나름대로 수익을 안고 보유하고 있으니까 또 다음에 또 봐야 되겠죠. 음, 그래서 링크드도 오늘 좋은 수익이었고 상수익도 좋았고, 어, 데이는 조금만 신경 썼으면 됐을 텐데, 에, 그런 점은, 어, 제가 좀 볼 때는 좀 아쉬웠습니다. 링크드도 다음에 또 한번 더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금요일 날, 어, 나름대로 치열했던, 어, 하루 매매가 마친 것 같습니다. 어, 보유 종목은 상지건설은 상매매로 지금 보유를 하고 가고 있고, 링크드도, 어, 상매매로 보유를 하고 가고 있죠. 이스트에이드도 하나 보유하고 갑니다. 자, 에르코스와 현대힘스는 각각 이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안고 이렇게 보유를 하고 가게 되죠. 음, 수익을 안고 있는 종목은 아무래도 좀 마음은 좀 편하겠죠. 어, 상매매로 진행한 종목들은 또 어떤 흐름이 보여줄는지 또 다음 주에 흐름 보면서 또 대응해야 되겠죠. 요즘은 워낙 국내 정세도 마찬가지지만 글로벌 정세가 너무나 하루, 하루 앞을 내다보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을 만큼, 어, 추측을 하기가 참 어려운 시장입니다.
그래서 이런 시장을 이겨나가는 그런 가장 간결하고도 좋은 요령은 그냥 너무 깊은 생각을 하지 말고 자기 눈에 보이는 것만 믿으면 됩니다. 어떤 말이나 어떤 그런 참조만 할 뿐 거기에 맹신적으로 믿는다든지 그러면 안 되고요. 항시 우리가 눈에 보이고 우리의 눈에서 파동이 일어나는 종목, 우리가 추종하고 우리가 추구하는 트레이딩 속에서 움직이는 종목, 그런 트레이딩 툴 안에서만 일을 하면 크게 다칠 일은 없어요. 자, 시장은 참 어렵지만은 그래도 음, 상당히 뭐 안 좋은 시장에서도 우리는 매일 어, 나쁘지 않은 결과를 어, 도출하고 있습니다. 금요일만 해도 전체적인 수익률은 상당하죠. 상당한데 어, 다음 주도 또 마인드 강건하게 갖추고 또 열심히 집중해서 하면 남들이 생각하는 그 수익의 몇 배를 우리는 또 올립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항시 집중력을 잘 유지하시고 강건한 마인드를 잘 유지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주말 잘 쉬시고 다음 주도 화이팅 해보도록 합시다. 다들 고생들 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